이스트소프트는 아무래도 아이티 회사다 보니까 다른 회사에 비해서 평균 연령이 좀 적은 편이에요. 업무를 함에 있어서도 굉장히 액티브하고 자유로운 문화가 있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주니어분들에게 조금 더 권한을 많이 부여해서 조금 더 경험을 살릴 수 있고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좀 더 주도적으로 자기가 맡은 업무를 처리할 수 있는 강점이 커리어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이스트소프트 피플 파트너 팀에서 채용 담당하고 있는 최동환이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저희 이스트소프트를 알집, 알약, 뭐 알툴즈 이렇게 피씨 유틸리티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으로 알고 계실 텐데요. 저희가 구십삼 년도에 창립을 해서 피씨 유틸리티 서비스 해오다가 어, 이천십육 년 정상원 대표이사님이 취임을 하시고 난 이후에 비전 이공이오를 선포하면서 인공지능, 음, AI 쪽으로 많은 서비스와 제품들을 연구 개발하고 있거든요. 크게 vision, language, 트렌드, 시큐리티 이렇게 네 가지 분야의 인공지능 서비스를 연구하고 개발하면서 열심히 달려나가고 있는 기업입니다. 채용 중인 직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개발은 말 그대로 저희 회사에서 지금 서비스하고 있는 제품을 개발하고 있는 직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기획은 그 제품들을 사용자들이 얼마나 편리하고 쉽게 사용할 수 있는지 고민하는 직무입니다. 어, 영업 같은 경우에는 실제 그 제품을 기업이나 개인 고객들한테 판매하는 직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마케팅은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에서 고객들에게 저희 제품이나 서비스를 얼마나 매력적으로 보일지 고민하는 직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악성 코드 분석은 저희 보안 자회사 이스트시큐리티에서 실시간으로 해커들의 공격이나 악성 코드 침입 등을 대응하고 분석하는 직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 이스트소프트의 인재상은요, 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전문성, 도덕성, 끈기, 변화, 이해, 이렇게 총 다섯 가지가 있는데, 사실 이런 인재상보다는 얼마나 개인의 역량 그리고 자신의 경험을 포트폴리오나 경력 기술서로 자신의 강점이 잘 드러날 수 있도록 정리하는가, 어, 이 부분을 가장 많이 심사하고요. 어, 그런 부분들을 얼마나 잘 정리했는지가 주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저희 이스트소프트의 복지는 음, 굉장히 많아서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기가 좀 어려운데, 그 중에서 가장 장점이 되는 세 가지만 뽑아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워크플러스 제도입니다. 최근에 이 코로나십구 이슈로 인해서 어, 원격 근무 제도가 많이 활성화되어 있는데, 저희 이스트소프트에서도 워크플러스라는 제도를 통해서 어, 일주일에 한 삼 일 정도는 어, 집이나 어, 카페, 공용 복합 공간 이런 곳에서 워크플러스 원격 근무를 시행할 수 있는 제도이고요. 두 번째로는 리프레시 휴가 제도입니다. 어, 삼 년, 육 년, 십 년 차 되는 이제 임직원들에게 휴가와 휴가비를 제공해서 몸과 마음을 좀 리프레시할 수 있도록 보장해주는 제도이고요. 마지막으로는 휴가 자기결제 제도입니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에 휴가 같은 경우에 부서원들에게 나 휴가 간다라는 내용만 이렇게 공유를 하고 본인이 스스로 결제를 해서 자유롭게 휴가를 쓰는 복지 제도가 있습니다. 저희 이스트소프트는 다른 기업과 마찬가지로 스펙이나 학벌 정보를 보지 않습니다. 역량 위주로 평가를 하기 때문에 지원을 하실 때 자신의 경험, 프로젝트를 포트폴리오나 경력 기술서에 잘 정리하셔서 자신의 강점이 잘 드러날 수 있도록 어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국내 최고의 실용주의 인공지능 전문가들과 함께 여러분들의 스킬을 플러스, 다양한 복지제도와 자유로운 기업 문화를 통해 여러분들의 라이프를 플러스, 주도적인 업무를 통해 여러분들의 커리어를 플러스 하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많은 지원 부탁드릴게요.